그럼 누가 부터 시작하는 거지? 나부터 시작하나?
정말 피곤해.
<laughs>
아유.
목사님부터 하시기로.
L-ON 시청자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정말 왜 이 찬양 안 불러줘? 이 찬양 정말 내가 너무 좋아하는 찬양인데 그 찬양 들고 왔습니다. 네, 오늘 새로 오신 분이 계시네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예, 네,
새로운 분이 또,
샬롬.
자매님.
네, 새로운 자매님이.
네. 제가 맨날 당해가지고, 예, 이제 엄마를 데리고 왔어요. 엄마. 좀 알겠죠?
예, 제가 오늘 확실히 귀를 눌러주고.
네, 조금 과하면 옆에서 쳐다보면 <laughs> 그 노래 알아요?
네.
그 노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알아 몰라?
압니다.
알죠?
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희 할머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던 노래.
<laughs>
오, 진짜요? 어머님이 이 노래를 아세요?
네, 굉장히 좋아하시던 찬양입니다.
아, 인데 그치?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네, 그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네, 아시죠? 아시죠? 아시죠?
추억이 새록새록.
추억이 새록새록.
네.
그 드럼 쳤어요, 안
새록새록?
아, 쳤습니다.
쳤어요? 쳤죠?
네.
그러면서 예,
10년을 치셨으니.
네.
그러니까 안 쳤으면 간첩이야.
야.
네.
예. 여러분들 그 찬양들 다 좋아하지 않습니까? 오늘 그분에 대해서 아, 쟤 좀 표정 안 좋다.
<laughs> 네.
아닙니다.
이러면 토크가 끊기거든. 이게 연결해줘야 되는데 쟤는 고춧가루 은사가 있어서.
네. 네, 네.
이 노래도 이 찬양 다 좋아하는 찬양인데 한 사람이 작곡을 했더라고요.
그렇죠.
한국교회에서 정말 찬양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한 곡씩은 다, 그쵸?
네. 교회에서 다 많이 부르셨죠.
많이 부르셨죠, 그죠?
엄청 많이 부르셨죠.
그분이 누구신지 한번.
바로 고형원 선교사님.
와, 고영 선교사님은 가수는 아니에요.
네. 가수 아니시죠? 그 하시는 말씀이, 아, 나는 노래를 못하기 때문에 코러스 분들이 잘 받쳐주시고 해야지 하신다고.
네. 아,
예, 예.
아,
그래서 교회에서 그 고형원 선교사님을 초청을 하실 때 혼자는 잘 안 부르신다고.
네. 아, 노래를 못 하실까?
<laughs> 노래 자신이 없으셔서 본인 당신께서도 편하게 웃으시면서 항상 같이 가야 우리는 사역이 된다.
<laughs> 자, 근데 그 고형원 선교사님이 이문세 알죠? 이문세.
네.
이문세 씨가 그렇게 뜨기까지는요, 그 밑에 작곡자가 있었어요.
네.
이영훈.
맞아요.
맞나요? 이영훈.
예, 예, 이용훈.
네.
네. 광화문 연가, 뭐 이문세 씨의 히트곡에, 예, 거의 대부분의 곡을 만드신 곡들이 다 히트셨죠.
아, 그쵸. 그쵸. 이문세 뒤에 이영훈 씨가 있었다면 우리 한국교회 뒤에는 난 진짜 고형원 선교사님이 있었다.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치신, 예, 명곡을 많이 만드신 분이죠.
그쵸. 네. 그 전에 막 90년도 때는 뭐 박종호 씨나 최인혁 씨나 그다음에 우리 사모님 우리 저번 주.
네네, 네. 아, 송정미 사모님이요?
아니, 송정희 사모님.
아, 예, 예, 예. 네.
까먹으셨나 봐요.
<laughs>
<clears throat> 네, 좀 밥을 조금. <laughs> 송정미 사모님처럼 그렇게 빨리 뜨지는 않으셨거든요. 근데 어느 한순간에 확 터졌잖아요.
네, 네. 그 예수전도단에서 이제 찬양 인도자로 이제 섬기시던 이제 분이셨는데요. 부흥 앨범이 1997년에 이제 발매가 돼요. 바로 이 앨범입니다. 부흥 1집.
한국 교회가 어느 한순간에 침체에 들어갔어. 한순간에 침체에 있다가 이게 갑자기 들고 일어난 거예요.
네. 네, 네.
굉장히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새로운 흐름이 일어나서 전국을 다 투어하면서 영적인 다운된 흐름이 다시, 그래서 부흥인가요?
네, 네. 1997년에 이 한국의 IMF 사태가 터지거든요.
맞아. 야, 그럼 IMF는 딱 맞았들.
딱 그 해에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근데 상황이 터질 거를 예상을 하고 한 게 아니죠.
에.
근데 그렇죠.
아, 그것도 은혜다.
앨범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을 보면, 예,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나님, 우리에 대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이 땅이 굉장히 황무해지고 회개를 촉구하는 가사들, 막 이런 것들이 부흥 1집에 담겨 있었거든요.
맞아. 그때 뭔가 예언 같은 하늘의 하나님. 아, 맞습니다.
근데 그 한국 교회가 다 하나님 앞에서 그냥 회개하고 그야말로 자복하는 일들이 벌어진 거죠.
회개하고 넘어지고.
그때에 이 앨범이 발매가 되면서 메시지가 딱 연결이 된 상황.
맞아요. 부흥. 회개와 다시 부흥.
그렇죠. 그렇죠.
야, 근데 이게 고형원 선교사님이 IMF 올 거라서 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요.
그렇죠. 이미 그 전에 쓴 곡이고 오랜 기간 동안에 묵상을 하고 썼던 곡이고 발매된 곡, 앨범이었는데 딱 시기가 그때.
네. 네네네. 네. 도산되고, 아버지들이 막 일자리 잃고.
그렇죠. 뭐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가 다 전부 눈물로 기도하던 시대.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이 찬양 부르면서 내가 여기 몇 번 목이 간 적이 있어. 너무 높아서.
<laughs> 전반적으로 높죠.
<laughs> 높죠, 네.
그냥
그만큼 그때는 막 애절했거든요.
그렇죠.
예, 아버지가 갑자기 실업자가 되고, 문행이 문 닫고, 그렇게 터져라고 불렀던 것들이 이해가 되는데, 이 찬양 하나하나가 다 보면 다 우리가 아는 찬양들인데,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게, 그 배경들.
네. 뭐 은행이 문 닫고, 예. 그렇죠.
그래서 BTS, 예, 예전당 출신이고,
고형원 선교사님도 예수전도단 출신이고 하니까 예수전도단의 공식 앨범으로 8집으로 발매가 되는 거죠.
아, 네네네.
사실 저는 97년도에 유학생이었었어요.
네.
미국의 이제 LA MI에 드럼 공부를 하고 이제 있었는데요.
아, MIL. 아,
유학하고 있을 시절에 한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와달라.
앨범을 녹음을 해야 되는데 왔으면 좋겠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유학을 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나갈 수가 없었어요.
상황이 안 돼. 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제가 나가기가 힘듭니다.
어렵다.
근데 무슨 앨범인데요?
어렵다.
그랬더니 고형원 이제 형제의 작곡된 곡들로 아마 앨범이 발매될 것 같다.
네.
그래서 너무 하고 싶었는데요.
네네네.
뭐 1집은 제가 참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죠. 어쨌든 하나님이 또 누구를 통해서 준비하신 거예요, 그럼?
그 곡은 다 고형원 선교사님이 쓰시고 유명한 CCM 가수들이 대거 같이 함께 그 앨범을 참여하는
쓰시고. 네, 영성. 네. 그럼 누구누구 참여했었어요, 그때?
송정미 씨, 그리고 하덕규 씨, 예, 가시나무 내가 너무도 많아, 예, 목사님 되셨죠.
송정미 씨, 하덕규 씨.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너무 많. 와, 그분 지금 목사님 되셨잖아요.
그리고 뭐 소리에 박종호, 나중에는 뭐 소양, 또 최덕신 씨, 최덕신 씨도 한 곡 부르셨고, 같이 함께 부르시는 싱어분들이 있어요.
와, 쟁쟁하신 분들. 최덕신! 같이. 네네네.
그분들이 또 연합으로 또 같이 또 섬겨주셨고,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한 곡씩을 메인으로 부르시고 앨범을 만들었죠.
아, 멋졌네요. 네.
이게 참 독특한 게요.
네.
그 수많은 편곡자들이 있는데요.
네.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한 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함께하는 선교단이 있어요.
아.
그게 누구시냐면 편곡자 한 분이 바로 최성규 전도사님이라는 분인데요.
아. 아, 최성규. 네.
그 함께하던 팀이 대전에 있던 드림선교단이라는 팀이에요.
네. 드림선교단.
예. 그러니까 드림선교단 1, 2집이 좀 전설적인 앨범이에요.
네.
하덕규 씨가 그렇죠.
포크송이잖아요, 포크송.
대전에 있는 이런 팀이 있는데 음악을 너무 잘한다.
아.
소개를 한 거예요. 음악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음악을 듣는 분들이 오, 이 팀 도대체 무슨 팀이야? 아니, 대전에 이런 팀이 있었어? 이렇게 된 거죠.
어떤 스타일이었었어요?
사실 이분들이요, 클래식을 전공한 분들이었어요.
대전에.
대전의 시립교향악단의 오케스트라에서 다 연주를 하시던 분들이에요.
연주했던 분들인데
근데 밴드를 만들어서 자기들끼리 관악기를 불던 분이 갑자기 드럼을 치고 베이스를 잡으시고, 근데 음악에 대한 공부는 탄탄하게 클래식을 하셨으니 포크 음악을 해도 음악이 굉장히 재밌게 자기들만의 취향으로 독특하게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밴드를? 아, 재밌다. 그럼요. 네, 음악가니까요. 아,
그래서 부흥 1집의 그 첫 곡 같은 걸 들어보면요, 완전히 클래시컬해요.
네. 한번 좀 살짝 살짝 한번 들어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드럼 초보다며. 그렇죠? <laughs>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어?
이런 것들을 그럼 다.
이거 아닌가요? 어머, 어머.
아, 아,
완전 클래시컬하죠. 그야말로 교향악단 분위기.
아, 야, 이거 완전히 최덕신 씨랑 분위기 확 틀리네요.
이거 인트로는 완전
완전 다르죠. 베이스가 클래식이기 때문에요. 물론 최덕신 씨도 베이스가 클래식이지만
아,
벌써 음악이 이 회화적인 어떤 뭐랄까 영화 음악 같은 구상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뮤지컬.
그렇죠. 뮤지컬이나 영화 음악 같은 스타일의 음악. 그리고 부흥의 메시지에 중심을 둔 그 여러 가지 합창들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effective하게
아, 와, 이렇게 쫙 확실히 틀리네요.
앨범을 쭉 들어보면 한편의 뮤지컬 같아요.
아닌 것 같긴 한데 목소리가 약간 정성화 씨 같아요. 약간 목소리도.
이분은 이제 박종호 씨.
이게 다른 분 같은데 약간 그 기존 뮤지컬 하시는 분 목소리 같아요.
예.
완전. 네.
그럴 수도 있죠.
아, 이 부흥이라는 그 앨범이요, 거의 드라마였어.
네. 와.
처음에 갑자기 주기도문 쫙 들어가고,
두두두두 이거부터 시작하고.
그렇죠.
아니 여기서 설교자가 없는데 엄청난 사람들이 거기에 몇천 명이 모였다니까. 그 노래 하나하나가 막 메시지인 거야.
네.
나중에는 거의 떼창이었어요.
그냥 노래만 전주고 치고 나가면 그냥 모든 분들이 그냥 다 일어나서 그냥.
예. 그냥 다 일어났어. 그 IMF의 그 괴로움을 회개의 물결로 일어나면서, 그러면서 이쪽 교회 간 거야. 그래서 드럼 치고 <laughs> 이 땅의 항구함을.
네, 연습 열심히 많이 했죠.
그치?
네네.
오, 너무 궁금한데요? 드럼을 10년 동안 치셨다고 하니까
어딜 다닌 거야?
네. 나중에 한번.
나중에 한번 꼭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이런.
앨범을 전체를 다 쭉 들어보시면 아, 명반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클래식 이 악기들을 다 하셨으니까 여기에 나오는 모든 이 관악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분들이 다 보셔요.
야, 스케일 있다, 스케일.
그 드림선교단.
진짜 미국에서 마라나타 노래 같이, 그렇죠?
네네.
되게 웅장하게 외국곡 같은 느낌이에요.
네. 굉장히 음악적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예, 편곡이죠.
예, 우리 하덕규 씨랑 또 뭐 이렇게 같이 음악 하시는 분들이랑 여기 또 참여하고 그런 거 없었나요, 여기?
네네.
아,
이제 시인과 촌장이라는 팀이 원래 하덕규 씨의 상징적인 팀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신인가 촌장이 누구인 거야?
원래는 두 분이 시작했어요.
그렇죠.
나중에는 이제 시인과 촌장의 이름으로 하덕규 씨 혼자 활동을 하시는데요.
야, 가시나무새 이렇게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처음에는 두 분이 활동을 하셨는데 그게 바로 기타리스트 함춘호 씨.
네. 기타리스트 함춘호 선생님은 그 뒤에서 진짜 얼굴 없는 그런 헌신자.
네. 80년대, 90년대 가요의 기타를 대부분 다 세션하셨다고 보면 되죠. 변진섭, 신승훈, 히트 치셨던 온갖 가수분들의 앨범을 딱 열면, 그렇죠.
히터존대 이문세,
이문세 이런 분들 앨범을 열면 함춘호 꼭 들어가 있으시다고.
함춘호. 아,
외국 사람들은 이렇게 기타도 종류별이 있대요.
네네.
근데 저희 나라는 그분이 이제 거의 다 치시니까
맞아, 맞아.
네.
외국 사람이 듣고 와, 이거 되게 잘 친다. 누가 쳤어?
네.
그럼 그분이 쳤다 그러면 아, 그 사람 되게 잘 치는구나 하고 넘어가서 또 다른 음반을 듣고 와, 이 종류 기타 누가 되게 잘 친다. 누가 쳤어?
네.
또, <laughs>
그 사람이 쳤다고. 그 사람이 또 쳤다고? <laughs> 그렇대요.
보통 이제,
다 그거 들으신
네.
그쵸.
거야, 다.
이 세션 씬이요.
네.
몰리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나라는.
아.
잘하시니까. 드럼도 뭐 배수현 씨, 드러머 배수현 씨, 뭐 다양한 분들이 한 세대의 또 모든 가요 음반에 이름이 다 장악이 돼 있어요.
네네네네네네. 알만한 노래 없을까요?
그래서 시인과 촌장 초창기 앨범 때의 유명한 곡이 사랑일기.
에서, 네, 네.
사랑해요 라고
해요라고 쓴다.
나 그 노래 처음 듣는데?
쓴다. 어? <laughs>
<laughs> 이럴 때 한번 쏴줘.
공익 광고에 많이 나온
너.
요즘 태어나서 그런가요?
저도 처음 듣는데요? 니들 TV를 안 보는구나.
<laughs> 영살이 맞으시네.
요즘 태어나서.
<laughs>
아유, 좋다.
사랑해. 흔들리는 거야. 해요, 쓴다.
이 기타를 함춘호 씨가 쳤어요.
와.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화음을 하덕규 씨가 부르기도 하지만 함춘호 씨도 노래 같이 했어요.
아. 진국이네.
아, 이 명곡이죠.
그 이분이 거기서 기타를
기타의 부흥의 기타를 세션을 하시고요.
다 치시고. 예.
네네. 기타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이제 편곡자가 요청을 하긴 하지만 거의 연주자가 알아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쵸.
네네. 함춘호 이 교수님이 원래는 노래를 하셨어요.
예. 네. 노래! <laughs> 성악!
성악.
안 어울린다. 기타가 아니고 예고에서 성악을 하다가,
예고에서 성악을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기타에 빠지셔가지고
네. 아.
독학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독학이래.
네.
드럼도 그렇게 잘해야 돼.
독학으로 한국 기타계를 장악을 하신.
<laughs> 아, 음악계를 장악을 했죠.
예. 그렇죠.
기타로는.
그렇죠. 그래서 한국 가요계의 탑 세션 기타리스트로 완전히 장악을 하신 분이라고.
와. 그러시구나.
뭐 드럼 치신 분은 또 김영석 씨라고요. 제가 또 좋아하는 드러머인데요.
네. 네.
자유롭게 저 하늘을
오!
모르겠는데.
날아가도 놀라지
<laughs> 한번 해줘, 한번 해줘.
잘못했어요.
말아요. 이거 몰라요?
아유, 잘못했어요.
<laughs>
마법의
오,
마법의 성.
성에서 드럼 치신 네, 분이에요.
우와,
네, 네.
야.
그리고 항상 하덕규 씨 공연 때
우와.
네.
드럼을 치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준비한, 예비한 앨범.
네, 한 만남을 통해서 예, 명반이 나온 거죠.
네. 한 만남을 통해서 또 명반이 나왔죠.
그러니까 97년도에 IMF가 터졌을 때 환율이 한 900원대였는데 하루아침에 2,000원까지 뛰었어요.
네. 네. 배가 는 거지, 배가.
1,900 얼마까지.
에.
그때 유학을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은 짐
진짜 죽음이지.
그냥 들어가야
싸서 그냥 나가야 됐었어요.
갔어.
한국에서 유학생들한테 돈을 만약에 보내면 갑자기 달러로 절반도 안 들어오는
아유.
반토막이.
상황이 된 거예요.
예.
유학생들도 다 완전히 패닉 상황이 됐고, LA에서 먼 그 떨어지는 노을을 바라보면서 같이 음악을 하던 몇몇 뮤지션들이 오늘은 뭐 먹지?
네. 아.
이러면서 99센트짜리 요시노야 볶음밥을, 이 덮밥 같은 거 있어요.
네.
그 아주 싼 덮밥, 생강 절임.
네, 아주. 네, 생각. 네, 그거 갖고 뭐 많이 때웠지.
그거를 엄청 많이 얹어서 <laughs> 어쨌든 오늘은 돈 누가 낼래 이러면서 돌아가면서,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누구셨냐면요, 빛과 소금 1집에서 기타 치신 한경훈 씨가
예. 그 야채니까. 야채니까. 아, 진짜 그랬었어요. 한경훈 씨가
제 옆에서 오늘은 누가 낼래? <laughs> 한경훈 씨가 쓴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를 부른 분이 이소라 씨.
내 곁에서 이소라 씨.
그리고 또 한 명의 유명한 분이 있는데요.
와,
예.
베이시스트 모그라는 분이 있어요. 모그. 그 우리나라 영화 중에서 아주 살벌한 그 영화 악마를
근데 너무 유명한.
나의
보았다의 영화 음악을 만든 분이 베이시스트 모그예요.
<laughs> 예.
근데 그때 LA에서 저희랑 같이 셋이서, 그리고 그 한인타운 스튜디오 사장님 계시는데요.
같이 뭐 먹을까? <laughs> 네, 그분까지 같이.
그래서 그분이 버클리 나오신 분이에요.
<laughs> 예.
졸업하신 분인데 네 분이
아, 우리 뭐
몸굴 없이 벌써부터.
먼 하늘을 바라보면서 오늘은
먹을까?
오늘은 누가.
누가 낼래? 그러면서 이제 심심함을 잊고자 합주나 하자.
네.
그러고서 스튜디오에서 열심히 또 합주하고 그냥 데모곡을 만들기도 하고 그랬었죠.
아.